안녕하세요. 경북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지난 13일 경산시는 18명으로 구성된 청년희망도시 추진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경산발전 10대 전략의 핵심 전략 중 하나인 청년희망도시는 청년 창의 인재 육성 클러스터, 청년창업 자유구역, 청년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구성된 하드웨어 인프라 사업과 청년의 역량 강화 및 일자리 창출, 생활안정 및 자립기반 구축, 문화예술 진흥, 소통 및 참여를 4대 전략과제로 하는 소프트웨어 희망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 경산시는 지난해 청년희망도시 선포식에 이어 경북도 지자체 최초로 청년 기본 조례를 제정하고 청년 정책 전담팀을 신설했습니다. 또한 추진협의체에 이어 올해 초 청년정책위원회와 청년정책참여단을 구성해 그 추진체계 구축을 완료했습니다. 회의에 참여한 최영조 시장은 청년희망도시 경산을 반드시 실현해 청년들이 열정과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도시, 좋은 일자리가 넘쳐나 청년들이 머물고 싶은 도시를 만들어가겠다며 관내 대학과 청년, 기업들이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줄 것을 부탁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.